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그 로또 당첨을 위한 그 비결 겸 횡재수를 우리가 만나기 위한 그 간단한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로또 같은 이런 요행수는 성실이라는 그 덕목이 꼭 중요한 열쇠는 아니죠. 노력과 그 성실로 만들 수 있는 그 재물은 월급같이 그 따박따박 그 모아가는 정재니까요. 로또는 그 정재는 아니죠. 편재라고 합니다. 편재는 그 행운의 돈이죠. 기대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생기는 뜻밖의 그 요행수를 뜻합니다. 여기에서 우리가 그 세계의 다양한 그 문화권에서 또 공통적으로 이런 그 예상치 못한 그 행운을 대개의 경우 그 조상의 그 축복이라든지 또 조상의 그 개입의 결과로 또 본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런가요? 이 꿈의 그 조상 꿈을 꾸면 우리는 또 로또를 사게 되죠. 동물도 그 소가 보이면요, 소는 그 조상과 그 같은 의미죠. 그래서 꼭 로또를 또 사러 가게 만드는 그런 꿈이 되고요. 조상들이 그 살아있는 그 후손을 계속 그 지켜보면서 후손들에게 그 손을 내미는 거죠. 일종의 그 조상이 주는 그 지원이 될 텐데요. 이런 그 조상의 그 덕 때문에 또 횡재수가 또 녹화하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믿음의 기초에서요, 로또를 그 사러 가기 전에 그 조상의 그 사진을 꼭 보고 가면 이게 또 아주 좋고요. 그렇게 되면 또 행운이 더 잘 찾아온다고 합니다. 일종의 그 조상을 그 떠올리는 그런 행위가 또 조상을 그 숭배하는 그런 행위가 또 우리에게 그 횡재수를 몰고 온다는 그런 등식이죠. 조상이 죽은 후에 그 머무르는 공간은 그 암묵적으로 동서남북에서 그 북쪽이라는 그 믿음이 관행으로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조상 사진을 본다든지 또 방위로는 그 지금 있는 자리에서 그 북쪽을 향한 채 그렇게 그 횡재수를 기원하면서 그 로또를 사러 가게 되면 그때 또 편재의 그 성격이 강한 이 횡재수에는 또 아주 좋다고 하는 거죠.